안녕하세요, 업바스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특이사항으로는 뭐 그냥 스위치 두 개. 밤에 이제 화장실 불을 딱 켜고 이제 나가면은 옆 안방 자체가 엄청 밝아져요. 그래서 취침에 좀 이제 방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따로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브라운 파티션에 여기는 이제 비앙코 벽 타일의 바닥은 거실하고 같은 톤으로 해서 들어갔고요. 샤워단은 기존에 젖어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젖은 상태로 마감을 해드렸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드장을 작게, 왜냐면 젠다이가 없기 때문에요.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